춤
승민아, MC들 다 모여라 이제. <laughs> 야, 우리가 지적한다 이제. 잘 봐라.
저는 바닥하고 있어야겠어.
어.
아니다, 해야 된다. 네가 해야 재밌다, 야.
<laughs> 다 모여라 이제. 그래서.
아이, 아이, 네가 진지하게 넣어야 된다.
왜 두 분이서 해야 재밌어. 저는 재미없다.
자, 오늘 그 놀릴 대상은 누구고 너 잘 봐놓자 이제. 일단 대위 한 명 지정. 그 다음에 찬석이 오늘 찬석이 잘 봐라.
아, 전석이 오늘도 패스미스가 같은데.
<laughs> 야, 그래도 찬석이 하나 했잖아. 야, 우리 한 골 넣은 게 찬석이 아이가?
수고하셨습니다.
맞아, 맞아.
한 골밖에 안 넣었나?
아, 그래?
두 골 넣었나? 야, 한 골 넣은 거 아이가, 승민아?
아이고.
우리 한 골랐잖아.
한 골밖에 안 넣었다. 3대1인가?
예, 1쿼터만 먼저.
2대1 안 해?
3대1이다. 두 골 그 PK 하나 먹고. 아까 한 개 어찌 먹지?
아까
세트피스.
헤딩 말고 한 개, 두 번째 경기도 두 골 넣었을걸? 아무튼 뭐 한 개 더 있다.
그런 거 같아.
내가 그 클리어 실수해가지고 내가 한 번에 안 차고 내가 한 번 더 공 잡고 찬 거야.
아, 그런 건 괜찮다. 먹어도 된다.
데뷔 한 개.
아, 주태지 키가, 야, 미안하다, 씨. 이거 안 올렸다. 어떻게 올리더라? 아, 그거 어쩐지 낮더라. 이러면 니 안 쓰버리 되잖아.
응.
맞지? 미안하다. 아, 내가 착각했다.
아, 일부러 낮게 하시는 줄 알고.
아, <laughs> 내가 생각을 못했다. 그러면 더 한 개 더 해도 되지?
핫상 왔다, 핫상.
이 정도면 됐지?
네.
찬석이 아이가.
경문!
오, 좋아.
대위! 경찰!
오. 상욱이. 오, 좋다.
안녕하세요.
아,
내가 요 앞에 플러스 사장님한테, 요 앞에 사장님한테,
어. 얘 안 와. 걱정 안
어항 나눔 받았거든. 물고기 어항.
아? 어, 이거 안 돼. 이거 어째?
어항 나눔 한다고 갔는데 저 아저씨 나와있대.
아.
<laughs> 그때부터 인연이 됐지.
아.
<laughs>
나이스 컷.
저 중부동에 나눔 받나길래 얼른 가서 받았더니 저 아저씨 직 나오더라. 혹시 어디 공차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아, 여기저기 많이 찹니다. 이러길래 아, 저 양산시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시티에 있냐면서.
그, 양산 시티 모르고 그 시티라서 도시, 양산 도시에 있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한 거 아이가?
아니다.
<laughs> 시티.
양산시티에 있다 하니까 아, 거기냐면서.
어우, 좋아. 아, 좋다.
와, 덩치 키들 다 되게 크다.
어우, 좋다. 야, 재원이 그 패션이 진정한 축구인 패션이다, 맞지?
우장이 형 봐라.
무정이 어디인데?
저 오른쪽 풀백.
아, 무정이 멀리 와서 그래, 맞다. 제일 멀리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제일 안 보이는 자리인데.
아이고 이뻐.
나왔다, 재원이. 으악!
얘도 잘한다. 18번. 얘도 저번에 잘했었던 거.
아, 대위 미들이었구나.
나이스.
저도 다 모르네.
나이스 비.
왜 가입한다, 이제 형님. 병원 형님인데, 열심히 뛴다.
아,
사람 좋다.
처음 봐.
이제 저 일찍 잘 나올게요, 저 형님.
음.
일찍도 나오고.
아, 괜찮아,
아니, 그 용호동 사는데 우리 여기까지 올까?
영어도.
엄청 멀지 않아요?
열정이 장난 아니지. 용호동 멀지?
Nice nice nice.
부산 용호동.
네. 뭐, 좀
내가 같이 예전에 그 일했던 형님.
민규 오니까 다시 타이밍이 좀 맞는데.
근데 몸은 가벼워 보이는데? 아이고, 나이스. 뛰라! Good! 야, 찬스다. 가라, 혼자 가라!
와, 18번 진짜 빠르다.
야! 야! 나이스!
나이스 병철.
아, 사사 왔나?
상황이 왔나?
아, 조금만 빨리 오지.
안녕하세요.
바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찍었나? 네.
아, 왜 없으니까
아, 아니, 우리 없으니까.
아, 맞네. 우리가 아, 맞네.
나도 없어서 잘 되겠다. 야, 우리 다 빠진 사람 다 이게 문제다.
네,
<laughs> 중태는 아니고, 니 빼줄게.
내가 요조인 그랬는데.
우리 형님 기억나요?
중태는 빼줄게.
안녕하세요.
야, 승규 머리 좀 찍어주라, 저 머리. <laughs>
기억나요? 형님이 다 팀 꾸려갖고 차려주는
형님 그거잖아. 플라스 사장님.
거. 사장님이고 저 형님이 다 팀 꾸려갖고 차려주는 거.
형님 참 죽이잖아.
진짜? 그것도 몰랐네.
어, 좋다, 병철. Good.
잘 쳐요.
그래, 잘 쳤네.
Nice. 와!
와!
우리 없으니까 잘한다.
<laughs> 대위다 대위.
아, 대위였나?
나가자.
야, 씨, 야, 대한아, 대위 넣었다.
대한이 좋아한다 이런 얘기 지금. 역시 내가 아까 대위 보고 니 왼발이잖아 했는데 니 오른발입니다. 이렇게 이제 바로 넣어보네. <laughs>
아, 슈팅 역시 좋아하는데.
저 깜짝 놀랐다 대위. 나 그냥 나간 줄 알았다. 뒤가 알고 앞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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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있는데? 저기 있는가?
저기, <laughs>
저기 있으면 놀릴 게 없잖아. <laughs>
제일, 제일 무난한 자리, 안 보이는 자리.
아, 준태도 이제 복귀하고 이제 많이 나오겠다. Good! 야, 뛰라! 이거
이야, 좀 더 기다렸다.
그러니까.
너무 빨라.
응.
타이밍 느리다니까 빨리 주고 있어.
들었나 보다. 아이고, 맞다. 어, 잡았다. 오, 야. 경철아, 야! 야, 경철아! 아이씨. <laughs> 경철이 찬스에 공 뺏어갔네. 씨. 너 씨.
공 뺏어가 후딱 뛰가더만.
뺏어.
야.
어, 뭐야? 킥, 킥, 킥. Good, nice.
키퍼랑 너무 색깔 헷갈리는 거 아이가? 조끼. 아.
야, 좋다. 야, 잡았다, 잡았다. 야, 아야.
너 방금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3시간 차 나왔다 했으니까.
저쪽에서 한 거야. 시간 걸리고.
아, 우리가 물어봤지. 1시간 더 했지.
왼발. 왼발이야.
Good, nice. 잡았다. 좋아. 좋아. 나이스 패스.
선출 두 명이라던가. 두 명 빼고 다 선출이네, 보니까.
Good, nice.
아, 공이 어디 와라.
아,
아, 봉수 잘 나왔다.
아, 봉수였나?
<laughs> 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경철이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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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몸싸움 됐지.
아. 오.
두 번째 나빴.
근데 아까
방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방금 반칙.
레프인 줄 알고 헷갈렸던데.
나도 헷갈려. 아니, 난 주황색이 자꾸 헷갈려, 자꾸.
병철이는 공 것 같지가 않은데.
이게 뛰다가 있다, 이가.
그냥 주황색.
이게, 와, 심판인 거라, 자꾸.
그러니까 아까 저도 저기도 공격부 티빙했는데.
어. 아, 나 약간 좀, 난 눈이 좀, 이게 좀 별로 안 좋거든. 그러니까 이게 자꾸 혼동돼, 자꾸.
근시나시 다 있어. 아, 아까 티빙했는데 와 심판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상대편이.
나도 아까도 흰색 옷, 저 연두색 입은 사람도 나 흰색 선도 있다, 이가.
어.
나 딱 잡으러 갔는데 갑자기 심판인 거라.
와. 뭐.
<laughs>
나는 레퍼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상대편이었어.
그렇지. Good, nice. 아, 잘했다.
아, 더 길게, 더 길게.
다 여기는 다 잘 차는다. 와, 저 덩치가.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슛이다, 이거.
왼쪽. 왼쪽은 붙어주고. 아우. 아, 이 동수가 잘했다, 이거. 잘 잡았다. 세원이 갔나?
아, 성현이 간다.
안 되겠는갑네.
그럼 혹시나 몰라서 간대. <laughs> 같이 가자.
아, 아.
급에 한번 물어볼까요?
어?
급에 한번.
900? 누구? 니?
골키퍼 선수
골키퍼. 우리 골키퍼 많잖아.
아니야, 필드 봐? 필드는 잘 봐서.
어, 요, 좋다.
이야.
야, 이거 몸빵. 아이고.
근데 원래 애초에 선수가 선수가 되면 키퍼. 필드는 잘 봐가지고 한 번도 못
아, 필드도 잘 나온다고.
필드 잘해.
아니, 그거 한번 물어봐라, 걔한테.
안 물어봐.
아니, 그 말고 찬석이한테. 근데 지금 인원이 많아가지고, 지금 들어올 사람이 더 있다.
아, 더 있어요.
어.
나중에 <laughs> 몇 명 나가면. <laughs>
찬석이가 데리고 오고 싶어 하는 애가 두 명이 더 있다. 그건 니 안다 이거.
음?
성기인가 그 친구하고.
생각해보면.
그 뭐 덕천에 뭐 한 명 군대 간에 있다며.
아, 가는 7월달 돼요.
그러니까 그 친구도 이제 곧 머지않아 들어올 기고.
가는 7월달 돼요. 7월달 잘
음.
나도 괜찮아. 오른쪽 백이니까 괜찮아.
어.
열심히 뛰고.
음.
1인분으로 백에 갖다 박아놓고.
음. 좋다, 좋다, 그거.
1인분 아니 3인분 아니다.
성우 아나?
같이 덕천이니까.
아, 그 친구도 덕천이라고?
예.
아.
야, 나이스.
그냥 공은 덕천에서 가면 <laughs> 여기 오면 1인분만 해도 돼요. <laughs> 여기 오면 많이 안 해도 돼. <laughs> 1인분만 하면 돼. 아, 그.
찬성아 잡아라. 아유. 공수 좋다. 야, 공수.
아, 공수 좋다. 와, 저 웬일이야.
야, 씨, 공수 왜 이러노, 왜 이러노.
무슨 한 타임 빠르게 나오지.
그러니까 공수 원래 저렇게 안 나오는데.
공수 원래라면 처지는데. 와, <laughs> 그대로 처지는데.
성현이 공수 많이 저격하잖아. <laughs> 오늘 저격 못 하겠네.
저번 주에 막 못했다고
오늘 안 하고 있어, 그래서.
오늘 지금 방금도 하나 막은 거다, 어찌 보면.
칭찬해주라 대신에.
우정이 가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야, 중앙수비 왜 저기 있노? 안으로 가야지.
갑자기 오늘 이군대가 공이 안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유니폼 여기 K6 적혀있네.
아하, 맞나.
8, 8, 8, 8. 패치 붙어있네.
나이스 찬스.
와, 뭐.
영문아 사이로 가라, 사이로. Good.
아, 까비.
아. 공격 흘리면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48, 4.
우리보다 3살 많네. 82.
82? 8인가? 어, 82. 어. 9.
그래.
야.
아, 공감이 있는데.
좋다. 나이스. 야, 9. 야, 이 잡았으면 찬스인데.
이도와에서 잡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편하게
Good, 야, 나이스. 아, 야.
아, 까비, 까비.
의정이 간다.
응.
봉수, 봉수.
봉수
좋아.
의정이 아니다.
의정이 잡아라.
어허허.
아, 좋아, 의정이. 야, 좋다.
나온 줄 알았네.
아, 피가 너무
네.
잠도 많이 자고.
Good, 야, 좋다. Good.
저 운동 조금만 더 해서.
찬석이 보고 다시, 찬석이 보고. 오른쪽, 왼쪽, 왼쪽. Good.
아이고, 까비.
아.
어, 저기, 기본 되고.
기본 밸런스는 있다, 이거. 못 찾진 않다, 잘.
네, 잘.
그런 거 자기 그거는 좀 그거 해도 잘한다. 일단 열심히 뛰고. 좋아, 야, 좋다. 아, 승호 멋있다. <laughs> 아, 이 자식.
아, 도가니 괜찮나?
야, 이 소리가 너무.
키파 안 되나?
봉수, 봉수 나온다. 아, 의정이 빠르다.
와, 의정이 <laughs> 키퍼 주라.
야, 야, 좋아, 의정이.
그렇지.
아, 의정이.
어, 봉수, 오, 침착한데.
봉수 좋다.
아니, 앞에 재웅이 준비 다시 들어오는데.
아.
잘해놓고. 내 친구도 좀만 다듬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다.
좀만 더 다듬으면 좋을 것 같아.
아따, 민기 열심히 뛰준다.
어?
봉수 어디 가노?
어?
봉수 어디 가노?
오.
판단력.
야.
오. 오. 어.
<laughs> 야, 아무도 말하지 마라, 봉수.
아, 이거 잘하는데.
칭찬해주라, 성민아. <laughs> 이럴 때 칭찬해줘야지.
한국 있잖아.
아, 요즘
크게 칭찬해줘라.
썸 있다더만 잘 되나 보다. 요즘 응원 받고 하나 본데?
어, 어, 그런가?
아니, 그 차 4대 있다더라.
어?
차 4대 있대.
와, 씨, 맞다.
아, 그렇더니. 깝다. 어이구.
야, 현정, 현정.
애매하다. 길다, 길다, 길다. Good.
아이.
오, 좋은 거, 좋은 거.
오,
아우,
재영이가 저런 실수 바꿔서 하던데.
아, 저. 지영이 실수하면 악! 한다, 이거. <laughs> 오, 이거 봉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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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와, 골 먹은 줄 알았네.
오,
와, 되는 날이 나온다. Good. 야, 아, 길다. 잡아, 와.
아, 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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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적극적으로 아니, 그 게임에서 가가지고.
그렇지.
정현우가 잘못 먹었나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다. 아, 이 플러스 사장님이, 아, 플러스, 그 형님이시네. 아, 이거 나오시구나. 아, 그 유니폼 사장님. 맞지, 성균아?
응?
요 맞지? 요 형님.
플러스 사장님.
어, 맞지?
저분이 다 팀 꾸린다, 이거.
아, 맞나?
그,
Good, 좋다.
아이고.
누가 독수리 쐈노?
예전에.
회장님.
이정님이가.
<laughs>
<laughs> 오, 킥 좋다. 아, 나이스.
왼쪽 줘라, 왼쪽 줘라, 왼쪽 줘라. 아니, 왼쪽 줘야지. 아, 왼쪽 주지.
왠지 쓰네.
편하게. 그러니까.
저거
저게, 이게, 저 상태에서는 좀 애매하지. 아, 패스 좋다. 야, 재훈이 nice. Good. 잘 잡았다.
어, 그래.
아, 나이스. 자.
아우,
조금 천천히 가도 된다. 조금 천천히 가도 돼.
공중에 나왔어요.
야, 근데 사람 왜 이리 많노?
근데 저것도 다 하다니까. 그래도 뭐, 없어. 선수들 다 없어. 너무 학사 잘하는 거 같아. 엄청 돼 있네, 씨.
저렇게
아, 재훈이, 야, 나이스.
다섯 개.
<laughs> 이렇게 하라고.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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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파울 아니다, 파울 아니다.
뭐 하는 사람이 없어. 일반적인 사람이 저렇게 안 하는 거지. 공부하러 다니는 거지.
다시 저는
어디?
도대체
덕천에는 서면도 많을 것 같은데. 덕천도 그렇고 서면도 그렇고.
아, 조금만 짧았어. 아, 잘 쳤다. 조금만 약했으면 딱 치는 것 같다.
다시
오우, 재훈이가 나이스.
근데 그래서 그게 그 열심히 좀 하는데.
뭐,
저런
맞아.
아, 설렁설렁 하는 거. 우리는 존나 힘들고. <laughs> 경찰이 줄라니까.
요즘 칠 사람 많이 안 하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아니다. 아니다.
왜 지금
아니, 내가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야, 이거 지금 야, 됐다, 됐다, 됐다.
지금은
야, 이거 저도 안 된다.
저희 못 맞는 지영이도 조금 오래 아까 쳤어. 쟤 어디 팀인데?
지금 트래킹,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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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아깝다, 씨.
와,
야, 이거 진짜 한 큐시다. 아, 이거 아깝다.
무슨 다시 참 저렇게 쉽게 만다니까. 진짜 더 귀찮은 것 같아.